우와, 우와, 도마도 많이 파네. 뭐 이렇게 줄을 많이 섰대?
누가
우와, 지금 라면 할아버지 모시고 나왔는데, 여기 정선아지매
음.
아, 여기가요?
저기 어디 가셨어?
이, 이, 유튜브 해놓고요.
아, 예.
음.
<laughs> 안녕하세요.
음.
오랜만에 봬요.
아,
<laughs>
아, 이게 맞아.
잘 지내셨어요?
아유, 예.
저, 저,
네.
맨날 자주 못 와서 라면 할아버지.
어르신 기억나요? 라면 할아버지.
라면 할아버지.
라면 할아버지.
예, 인사 나누세요.
하암리.
<laughs> 예.
하암리. 라면 할아버지.
예.
그쪽으로 가.
라면.
라면만 잡수고 못
아, 그래요? 저 나 지금 쑥스러운데 어쩌면.
예. <laughs>
일부러 모시고 왔어.
그래요.
어, 예.
건강하시죠?
어, 예.
어.
왜 지금도 라면만 드셔? 다른 것도 드셔.
<laughs>
기다리고 있어. 라면 할아버지.
아, 그래요?
<laughs> 요즘 잘 장사 잘
네.
그래도 사는 데가 어디요?
되시죠?
네.
예.
화암면 아니야?
어, 맞아요. 석곡리.
어?
주유소 있는 데요.
아, 가,
주유소, 거기 에스케이 주유소, 그 뒤편 쪽에 보면 그 산에 거기 산 바로 밑에요.
어. 아.
길 좋던데 뭐.
근데요, 너무 눈이 오면은
어.
네.
차가 못 내려와가지고 <laughs> 요번에도 택배도 못 나갔었어요.
아,
아.
거기 새로 이사 온 사람들이 많이 네네, 네네, 맞아요.
음, 아, 같은 화암이시네요?
어. 같은,
예, 예.
예.
어, 약,
하면 근데 어디쯤이에요?
화암, 화, 화암리, 약수터
약수터.
약수터?
있는데, 예.
아, 제가 한번 찾아갈게요.
약수터 있는데 사셔요.
약수터 어디쯤이에요?
아이 뭐. 응, 응.
예, 그건 저기.
예?
<laughs>
그 유명하신 분 유튜브가, 어?
아, 그거는 봤어요. 라면만 드시는 거.
예, 예, 예,
예, 라면 드신 분이요.
네네네.
예.
찾아오고 그럴 정도는 못 돼요. 아, 그래요? 저 가면 안 돼요?
<laughs>
<laughs>
<laughs> 야,
아.
아우, 저 냉이 진짜 나 죽는 줄 알았어.
오, 네. 야,
야, 이거 오랜만이네.
이게
냉이가 왜 이렇게,
냉이가 크네.
이게
예.
어,
노지냉이다
아, 아.
어, 어, 어,
보니까 그 눈을 눈을 막고 완전
어,
예.
강추위에 그러니까 눈이 다 녹으니까 얘네들이 질퍽질퍽 해갖고
어, 어, 음, 어, 어, 음,
아.
완전 얘가요 떡이 된 거예요. 그래갖고 얘네들 털면서
음, 네네.
음,
이렇게 캐지를 못 해갖고
음.
음,
제 영상 보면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아.
어, 야,
아, 이게는 진짜 보약이에요.
음, 향 좋다.
어,
예.
뿌리냉이는 하우스
보약이, 어,
어, 그러네.
냉이는
예.
어,
잎사귀고 이거는 정말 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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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어,
산산만큼 버겁는 거예요.
음.
제가 이제 거의 다 팔고
어,
예.
이제 조금만 이제
어.
저거 저, 저 벌레 아니야?
피마자도 있네 여기.
비 맞아?
아니요, 이거는 옛날에
이거 벌레 아니야?
비 맞아?
예.
이건 도, 아, 이건 도꼬마리.
도둑놈가시 해가지고 네, 장의자 그
도꼬마리는 또 뭐야?
음.
저게 비염에 좋은 거니.
창이자. 아, 비염에.
비염, 아토피 그리고 피부염.
예.
아니, 안 매운 고추
음.
꼬마리.
볶아난 거 있는가?
볶아놓은 건 다 나갔어요 지금. 하나도 없어요.
여기 안 매운맛 있네.
안 매운 거는 이거요 튀겨 드셔 집에 가서.
여기 있네.
이거 뭐 튀길 줄 몰라.
아, 튀겨야 되는구나. 안 볶.
그, 안 그러면 들기름이나 볶으셔. 기름 좀 넉넉하게 넣어.
음.
예, 그때가 싸가지고 가서.
정선
저번에 그거 너무 매웠죠?
아니, 그거 지금 그거 먹어.
매워가지고 드시, <laughs>
그걸 저 밤에 자다도 그걸 먹으면 맛있는데
어머, 어떡해.
매운 거를 잘 못 드셔.
오, 진짜 언니
이게 안 매운 거.
예, 그러니까 맨날 나는 집이 멀은, 예, <laughs> 집이 머니까.
오래간만에 뵙는다, 그죠? 항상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언니 뭐 경기도 쪽이래, 진짜.
네, 성남이니까.
저는 제천에서 온 이양꽃 씨예요.
이게 어떻게, 어? 맞아.
처음 뵙겠습니다.
응, 응, <laughs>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정말 고우시네요. <laughs> 이거는 개나무에서 나온 건데요.
이게 상황버섯이구나, 이게. 예. 예.
제가 요번에 어, 원래 개상황버섯이었는데 정명이 개 구, 아니 개상황 구멍버섯.
예. 상황버섯. 예. 음.
네네.
아, 또 이름도 어려, 어렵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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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예, 예. 아, 개가 아니라 어, 어 갑자기 생각난대요.
이름도 어렵네? 예. 음.
아, 장수 장수상황 구멍버섯.
아, 장수, 장수 상황, 구멍버섯.
정명이 장수상황 구멍버섯. 구멍버섯.
아.
개나무에서 나, 예, 그거 개나무라고 있어요.
개나무가 뭐야? 괴나무요?
예, 개회.
아, 개회.
예, 그래서 개나무, 뽕나무, 뽕나무에 나는 거 뽕나무 이랬는데 이게 정명이 장수상황 아니 구멍버섯.
예. 아, 음, 음. 야, 완전히. 정- 정선 아지매는 뭐,
근데
저거
많이 파네.
지치도 진짜 귀한 거예요.
이것저것.
없어요, 이제 이런 거.
곤드레 취나물?
고추 부각 하나 사가자.
이거 캐기랑 정말 옛날에는 지치가로 캤다는 건 언니
예? 예.
어능이나
지치가 자연산 지치가 만나기가 힘들어요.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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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각 하나 줘.
하나 드려요?
고추부가?
어.
어떻게 오늘 그냥 선물로 드릴게.
예, 예.
아니요, 맨날 그러면 안 되지.
아니, 안 돼.
이거 안 매운 거를 가져가실 거예요?
언니 안 매운 건 아예 안 매워요.
예?
안 매운 건 하나도 안 맵대요. 제가요 그냥 선물로
안 매운 거 안 매운 거.
안 매운 거로 해야지.
드릴게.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어머 어쩌노.
아니.
음, 그러면 안 되시지.
어, 괜찮아.
진짜 감사합니다.
자, 김 작가님이 안공 고추 부각 사십니다.
어머,
예, 아니야.
열심히 살겠습니다.
<laughs> 예.
어, 그리고요. 아니에요.
아이고.
저는 오래 안 됐어요. 저는 도심 속에 살다가요.
예.
건강을 잃고 제가 어, 대장암 삼 기 또 항암도 열두 번 받고요.
예. <gasps> 와.
그리고 이제 제가 오 년이 이제 돼갖고 작년 십이월 달에 요번 이제 병원에 안 가요.
예.
안 가고 이제 제가 이제 근데요, 암 걸린 사람은 완치라는 게 없고 이제 갈 일 병원에 안 간다는 것뿐이에요.
어, 지금 그럼 다 완치되신 거예요? 네. 아, 근데 지금 엄청, 아, 엄청 건강해 보이셔.
저는 항상 건강합니다.
피부도 되게 좋으신데? <laughs>
예, 산에도 열심히 다니고요.
아, 음.
살다 왔어요. 저는 저희 창원에요.
그러니까 그 산에 가서 그 뭐 약초 캐고 이런 거 캐는 것만도 운동 대신에 좋은 공기 마시고, 예.
네, 그것도 제가 어, 제가 직접 산에 가는데도 사람들이 뭐 받아오고 막 어쩌고 하여튼 막 그런 게 있어갖고 제가 직접 캔다는 것도 보여주고 그리고 또, 또 암을 극복한 사람들 지금도 막 걸리 많잖아요.
예. 그, 예. 아, 예. 예, 예. 아, 아, 아. 음.
아픈 사람들.
예, 예.
그래서 이제 저를 보고 저도 이제 이렇게, 어, 힘든 아픔 속에서도 저도 이제 지금 강인하게 지금 이기고 있잖아요.
아, 예. 아, 아, 아.
그래서 힘내시라고 그런 메시지도 있어요.
음, 예. 아유.
살다가 오라 하면 가지 말아요.
예. <laughs> 아직 할 일 많다고 하셔요.
<laughs> 저는요, 이제, 이제는 전이 되면은 그냥 이제 산에 가면서 그냥 이제 항암 치료는 안 하고 너무 힘들어갖고 열두 번 받는 게 이박 삼 일 꼬박 받았거든요.
음. 예. 아, 너무 힘들다며요. 차, 항암 치료가. 어.
정말 힘들었어요. 한 달에 두 번 해갖고 육 개월.
음. 아유, 고생 많이 하셨네.
음.
그리고요, 구독 저기 뭐야 영월 김 작가님, 그 구독자님들이 저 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예.
저도 아무튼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 예. <laughs> 예. 네, 가야지.
그 오늘 저쪽에서 식사 맞춰놓고 시간이 남아서 일로 돌아서 이렇게 가려고.
예. 예, 예.
그래요. 아우, 항상 저를 그래도 많이
음.
<laughs> 예.
<laughs> 이야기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나는 진짜 내 얼굴 내 얼굴
아니, 아니에요. 예뻐요. 예쁘셔.
아이고, 뭐 어째 목소리가 좋아서 난 맨날 봐.
예. 예, 너무, 예. 목소리도 좋고, 예.
어머, 감사합니다.
막 님게다 그분은 목소리만 딱 들으면 내가 서.
어, 피부도 너무 고우셔.
여자 목소리.
예.
감사합니다.
음.
예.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시고요.
더 건강하시고, 예.
신랑분은 언제 한번 만나서 얼굴에.
너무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
아, 네네. 먼저 화이팅 하세요.
음.
헤어스타일도 멋있고.
<laughs> 예, 오늘, 예. 예.
많이 해요.
오늘 많이 파세요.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많이 팔아요.
다음에 또 올게요.
네네.
예.
내가 건강.